난리난 국회. 우원식의 국회법 위반 논란에 국민 분노 폭발. 국회 중심에서 일어난 사상 초유의 혼란이 대한민국을 뒤흔들고 있다. 우원식 국회의장의 국회법 위반 논란이 불거지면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가 원천 무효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 국민의 분노는 극에 달했고 정치권은 그야말로 폭풍전야와 같은 긴장감 속에 휩싸였다. 이번 사태의 발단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강행 처리된 것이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법을 위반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국회의장은 중립적 위치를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특정 정당의 입장에 기울어졌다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탄핵소추안의 가결 정족수를 임의로 해석하고 강행 처리한 점이 가장 큰 논란의 중심에 있다. 국민의힘 측에서는 우원식 의장이 국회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며 법과 절차를 무시했다며 강하게 반발했다. 이들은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며 탄핵소추안이 원천 무효임을 주장하고 있다. 한덕수 권한대행의 직무정지가 초래할 국정 혼란을 막기 위해 신속한 대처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 국회 내 혼란이 지속되자 국민의 분노가 폭발했다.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국회를 해산하라는 국민들의 요구가 쏟아지고 있다. 심지어 해외 동포들까지 가세해 국회와 정당 해체를 외치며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양측의 책임을 묻고 있다. 한 시민은 이제 정치인들이 국민의 대표로서 역할을 못한다면 해산이 답이라며 강한 비판을 남겼다. 이 같은 국민의 분노는 우원식 의장의 행보가 불씨가 됐다. 국회 중립성을 지켜야 할 의장이 오히려 혼란을 가중시키는 모습에 많은 이들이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정치적 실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로 해석되고 있다. 이번 사태는 이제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기다리고 있다. 민주당이 강행한 탄핵소추가 헌법과 법률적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다는 점이 명백한 상황에서 헌법재판소가 이를 기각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지배적이다. 만약 탄핵소추가 기각된다면 이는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 치명적인 패배로 작용할 것이다. 이재명 대표의 정치적 동력은 완전히 상실될 가능성이 있으며 민주당은 국민적 신뢰를 잃고 향후 정치적 입지에 심각한 타격을 입을 것이다. 그러나 만약 헌법재판소가 민주당의 손을 들어준다면 국민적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 이는 정치권 전체에 대한 신뢰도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대한민국 정치의 위기를 심화시킬 수 있다.
우원식 국회의장은 이번 논란의 중심에 서 있다. 그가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소추안을 강행 처리하면서 법률적, 윤리적 책임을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상민 전 의원은 우원식 의장을 향해 그의 이름은 헌정사에 지울 수 없는 오점으로 남을 것이라며 강도 높은 비판을 쏟아냈다. 그는 우원식 의장이 보여준 몰상식한 행태는 국회의 품격을 심각히 훼손했다며 국민들이 이 일을 두고두고 기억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우원식 의장은 국회의 중립성을 지켜야 할 책무를 저버린 채 특정 정당의 하수인처럼 행동하며 국민적 신뢰를 잃었다. 그는 자신이 저지른 정치적 판단의 대가를 치르게 될 가능성이 크며 그 이름은 대한민국 정치사에서 부끄러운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대한민국 정치는 지금 그야말로 폭풍의 한가운데에 서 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소추와 이를 둘러싼 국회 내 혼란은 국민들에게 깊은 충격을 주고 있다. 정치적 불안정 속에서 한국 국민들은 강한 분노와 실망감을 드러내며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다. 우원식 국회의장의 국회법 위반 논란과 민주당의 탄핵 강행은 많은 국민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이에 따라 국회를 해산하라는 요구가 온라인 상에서 빠르게 확산되었다. 특히 에스엔에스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정치인들이 국민을 대표하지 못한다면 국회 자체를 해산해야 한다는 주장이 큰 공감을 얻고 있다. 한 시민은 국회는 이제 국민을 위한 기관이 아니라 특정 세력의 도구로 전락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며 강하게 비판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대한민국 정치가 국민의 신뢰를 잃었다면 그 책임은 국회에 있다며 국회의 책임을 물었다. 해외에 거주하는 한 교포는 대한민국이 이렇게 혼란에 빠져 있는 것을 보니 가슴이 아프다. 국회와 정당이 국민을 위한 역할을 못한다면 해체되어야 마땅하다고 말하며 동포사회에서도 국회 해산 요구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음을 전했다. 국민들의 분노는 단순히 국회법 위반이나 탄핵 문제에 그치지 않고 더 깊은 정치적 갈등으로 번지고 있다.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양측 모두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있다. 민주당은 국민을 무시하고 자신들만의 논리로 나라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다는 비판과 국민의힘은 대안 없이 반대만 일삼고 있다는 비난이 동시에 터져나오고 있다. 국민들은 이제 여야 모두에게 실망하며 정치권 전반에 대한 불신을 드러내고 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이번 사태의 향방을 좌우할 중요한 순간이 될 것으로 보인다. 헌법재판소가 민주당의 탄핵소추를 기각할 경우 이는 민주당에게 치명적인 정치적 패배로 작용할 것이다. 그러나 탄핵소추가 받아들여진다면 국민적 분노는 더욱 증폭될 가능성이 있다.
현재 국민들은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주시하며 이를 통해 정치권이 국민의 목소리에 어떻게 대응할지를 지켜보고 있다. 많은 시민들은 헌법재판소가 객관적이고 공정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며 이번 판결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정치권에 더 이상 관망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 국민을 위해 일하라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요구가 곳곳에서 울려 퍼지고 있다. 정치적 혼란 속에서 국민들은 더 이상 정치인들의 권력 다툼을 용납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이번 사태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정치권에 중요한 경고를 주고 있다. 국민들은 정치인들에게 책임감 있는 행동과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노력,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경청하는 자세를 요구하고 있다. 정치권은 이러한 요구에 어떻게 응답할지 헌법재판소의 판결과 더불어 그들의 대응이 주목된다. 이번 사태는 국민들의 분노와 실망이 단순히 지나가는 감정이 아니라 정치적 변화를 요구하는 강력한 신호임을 보여준다. 대한민국 정치권은 지금 이 순간을 국민들과의 신뢰를 회복하고 민주주의의 가치를 다시 세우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 국민의 요구는 분명하다. 이제 정치권의 대답이 필요한 때다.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명의 정치인의 잘못된 판단을 넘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위기를 보여주는 사건으로 평가된다. 국회 내에서 벌어진 혼란은 정치적 갈등이 심화된 현재 상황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국민들은 더 이상 정치권의 싸움과 무책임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고 있다. 국민의 분노는 정치권에 경고를 보내고 있다. 이제 정치인들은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민주주의의 근본을 지키기 위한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야 할 때다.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대한민국 정치의 방향성을 결정지을 중요한 순간이 될 것이다.